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첫째 주 시정뉴스 이인화입니다. 국내외적으로 장기적인 경기 침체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당진은 국내외 기업들의 투자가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당진시는 충남도청에서 열린 합동투자협약식에서 주식회사 덕양과 에스오엠, 미주엠비캠 등 다섯 개 기업들과 총 오백십일억 원 규모의 투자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주식회사 덕양은 총 이백억 원을 투자해 송산 이산단의 삼만 삼천 제곱미터 규모의 수소가스 생산공장을 설립할 예정이며 제이스코리아와 아리수철강도 각각 육십억 원과 오십육억 원을 투자해 송산 이산단의 창호샤시와 철판 가공절단 공장을 건립하게 됩니다. 또 주식회사 에스오엠과 미주엠비캠도 최근 기업들의 투자가 줄을 잇고 있는 당진 성문국가산단의 공장 건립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한편 시는 이들 다섯 기업의 투자로 인해 지역 내 백사십여 명의 고용 창출과 천칠백육십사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당진시가 행정안전부 주관 주민자치형 공공서비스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성과 창출 부문 우수사례에 선정돼 국비 일억 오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전국 삼십오 개 지방자치단체가 참가해 열린 이번 대회에서 당진시는 도농복합도시의 특성을 살려 도시지역과 농촌지역에서 적용할 수 있는 주민총회 표준 모델을 구축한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선정도시 네 곳 중 도농복합도시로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당진시가 우수 사례로 선정돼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지난해 여성가족부로부터 이 단계 여성친화도시로 지정받은 당진시가 올해 일 년간 부서별로 추진해온 여성친화도시 이행사업을 점검했습니다. 시는 올해 이 단계 여성친화도시 조성을 위한 로드맵을 마련했으며 이를 토대로 부서별 이행과제를 수립하고 여성친화도시 기반 재구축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장애인 일자리 여성 참여자 확대와 여성농업인 맞춤 농업기계 활용교육, 찾아가는 어린이 안전체험교실, 미세먼지 신호등 설치 등 마흔다섯 건 중 여덟 개 사업은 완료됐으며 서른세 개 사업은 정상 추진 중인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한편 시는 각 부서별 이행사업의 추진사항을 지속적으로 점검할 계획으로 본격적인 사업 시행 단계에 돌입하는 이천십구 년부터 여성 친화 사업 추진에 더욱 박차를 가한다는 방침입니다.
당진시는 조류 인플루엔자 등 가축 질병이 발생하기 쉬운 겨울철로 접어듦에 따라 사전 예방을 위한 예방수칙 준수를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우선 조류 인플루엔자 예방을 위해서는 겨울철 철새가 찾아오는 철새도래지 방문은 되도록 자제하고 부득이 철새도래지를 방문한 경우 야생조류의 사체나 분변의 접촉을 금하고 방문 후에는 필히 차량 소독과 발판 소독조 신발 소독을 필히 해야 합니다. 또 축산농가에서도 겨울철에는 농장 출입을 통제하고 농장을 출입하는 차량과 사람에 대한 소독을 철저히 해야 합니다. 시 관계자는 가축이 집단 폐사하거나 의심 증상이 발생하면 즉시 축산과로 신고해야 한다며 축산농가와 시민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당진시와 우호 친선 교류를 맺고 있는 중국 일조시의 리용홍 시장 일행이 삼십 일 당진시를 방문했습니다. 이날 리 시장을 비롯한 방문단 일행은 지역기업인 현대제철과 기지시 줄다리기 박물관을 둘러보고 이후 시청 해나루홀에서 김홍장 시장은 일조시 방문단 일행을 공식 접견하고 양 도시 간 교류 활성화 방안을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중국 일조시는 인구 삼십만의 중국 십 대 항구 도시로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 철강 등의 주력 산업으로 당진시와는 이천삼 년 우호 친선교류 협정 체결 후 공무원 교류 파견과 한국어 말하기 대회 등 활발한 교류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당진시가 시민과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주요 관광지 세 곳에 무료 공공와이파이를 설치했습니다. 공공와이파이가 설치된 곳은 서해 일출과 일몰로 유명한 왜목마을과 삽교호 관광지, 삼선산 수목원 등 모두 세 곳으로 왜목마을의 경우 공연장 주변 야외지역 두 곳에 와이파이가 설치됐으며 삽교호 관광지는 전망대 종합어시장 내 두 곳, 또 삼선산 수목원에도 방문자 센터 등 네 곳에 와이파이 존을 구축했습니다. 한편 이번 주요 관광지 세 곳에 설치된 인터넷 무선 공유기는 모두 열 대로 삼백 메가비피에스 속도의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희망 이천십구 나눔 캠페인 이웃돕기 성금 모금 및 개막식 행사가 내달 십사일 금요일 당진시청 대강당에서 개최됩니다. 지역 내 기관과 단체, 기업체 및 당진 시민들과 함께 집중 모금을 추진할 예정으로 사회공익 활동에 기여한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이번 희망 이천십구 나눔 캠페인 이웃돕기 성금 모금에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제백칠십오 회 평생학습 강좌 당진행복 아카데미가 정의실현 버스킹을 주제로 내달 십삼일 오후 두 시 당진시청 대강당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강의는 영화 재심의 실제 주인공인 박준영 변호사와 살인의 추억의 모티브가 된 김복준 형사의 강연을 비롯해 차여울 인디밴드의 음악 공연도 함께 펼쳐질 예정으로 신청 방법은 십이월 삼일까지 인터넷 당진시 평생학습 포털 사이트를 통해 신청 바랍니다. 이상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이상으로 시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